마이크 테스트. 음.
오, 좀 오대장 촬영했다고 좀 여유 있는데?
네? 아, 이 정도 카메라는 뭐 이제 뭐 그냥 앞에서 잘 수 있죠.
그 정도 거기서 몇, 몇 번째야 서열이?
거기서요? 오대장에서 지금 퇴출 위기인데요, 저?
육 대장이야?
지금 신유빈이 오대장 주니어로 합류해가지고 지금 퇴출 위기입니다. 안 돼요, 제 거는.
어, 읽어야 돼요.
네?
읽어야 돼요, 한번.
제가 읽, 읽기만 할게요.
나
글씨체 부끄러워요. 아니, 펜이 안 좋네. 좀 좋은 걸로 갖다 주셨어야지.
이거 제일 좋은 거 새 걸로 가져왔는데.
네? 아, 이 펜이 안 돼, 안 좋아, 안 좋아.
컨닝 좀 하자.
야,
그냥 재윤이 형이 워낙 잘 해주셨고 거짓말로.
형준 선수 형들이 선물 뭐 줬어요?
어떤 형들이요? 영표 형이랑 재윤 형이요? 아, 제가 또 얘기할 게 있는데, 아니, 열두 시가 지났거든요?
그 얘기하지 마라.
딱 십육 일 열두 시 딱 지났어요. 또 이제 늦은 시간이니까 형들한테 먼저 제가 보낼까 하다가 안 보내고 있었는데, 이제 영표 형이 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이렇게 카톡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영표 형한테 아, 형 생일 축하드립니다 하고, 이제 아, 재윤이 형도 그러면 내가 지금 보내야겠다 하고 재윤이 형한테 재윤이 형 생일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보내는데, 재윤이 형이 어, 너도 축하해. 근데 형준아, 형이 진짜로 이상한 마음으로 물어보는 건 아니고 영표 형한테 먼저 보냈어?
어, 땀나네 갑자기.
형한테 먼저 보냈어? 이러는 거예요, 재윤이 형이. 재윤이 형, 그 영표 형한테 먼저 와가지고 제가 그래, 그렇게 됐습니다 이랬더니 <laughs> 재윤이 형이 형이 미안하다 <laughs> 이러고. <laughs>
어, 생각도 못했어. 야, 영표가 먼저 했을 수 생각도 못했어.
재윤이 형이 이게 뚜렷합니다. 이제 수직 관계에 있어서 이제 아랫사람이 윗사람 대하는 그런 게 딱 확실히 뚜렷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기대했는데
신유빈 선수랑 잘 촬영하셨나요? 어땠어요?
그 어느 촬영보다 재밌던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. 팬, 팬심이 많이 들어가가지고. <laughs> 영표 근데 완봉승 했는데 한통 안 쏘신, 아, 쏘셨지? 죄송합니다.
<laughs> 혼자 질문하고 혼자 답하고.
내가 쌌나? 뭘?
그때 고기 사주고 완봉승.
아, 베풀어서 완봉승했네.
그쵸. 다음에 제가 사겠습니다. 오늘 가시죠. 내일 가시죠.
안 먹어야겠다. 형준이 완봉승 못하게.
아,
안 얻어 먹어야지. <laughs>
박영현 선수가 김재윤 선수 제일 먼저 만나고 싶대요. 네.
걔네 이따 오면 제가 먼저 손 좀 봐야 될 것 같던데. 저를 한번 거쳤다가 재윤이 형한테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여기, 네, 여기서 한번 이제 걸치고 필터 한번 하고 저한테 오는 게.
아니 근데 저보다 나은 게 하나 얼굴이라고 하더라고요. 나도 네 나이 땐 그랬다?
뭔 소리지?
어, 어 죄송합니다.
보시고?
<laughs> 죄송합니다 형님들.
야구 원툴?
저요? 야구 선수가 야구 잘해야죠.
그렇지.
네.
우린 아, 형준 그래 형준아 우리
진, 진지 모드 on이야?
매년 야구장에서 보내는 추석 오늘도 잘 보내자.
예, 잘하면 됩니까?
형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얘기해. <laughs> 야구 선수가 이게 추석 명절을 잘 못 세요. 이번 추석도 이제 광주에 가서 경기가 있는데 제가 광주 집이 본가 광주니까 그때 형준이랑 재윤이 형한테 맛있는 거 좀 집에서 전 받아와서 대접하겠습니다. 질주 보냅시다 우리 함께.
시즌 이제 거의 끝이 이제 보이니까 영표 형이 주는 좋은 음식 먹고 파이팅 해가지고 올해 또 바로 한국 시리즈 직행해서 우승 반지 낄 수 있게 같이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 맞다, 어제 형준이가 선물을 달라는 거야. 선물 뭐, 형 저 반지가 필요합니다. <laughs> 우승 반지, 우승 반지 선물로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 우리 우승 반지 서로 끼워주자 이랬거든. <laughs> 우승하면 노력해보자 우리 반지 서로 끼울 수 있게.
사랑하는 트레이너 분들에게 매일 매일매일 아침 밤낮으로 항상 저희를 위해
베스트인데 형준이가?
저 근데 솔직히 잘 썼죠?
아, ktwiz 팬 여러분,
추석 잘
추석 잘 보내세요.
추석 잘 보내세요.
보내세요.